안녕하세요. 다현이네 성주참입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지금 9시가 넘은 상태에서 지금 개폐기, 자동 개폐기의 문을 열고 있습니다. 지금 밤새도록 잘 자랐겠죠? 여기 보면 이렇게 이게 보온 터널이거든요. 터널과 이 담요를 집게를 같이 찝어 가지고 지금 열면은 이렇게 같이 열립니다. 그래서 얼마나 편한지 모릅니다. 옛날에는 우리 시아버님이나 시어머님은 옛날에는 이런 자동 개폐기가 없어서 손으로 이제 이 담요를 꺼지기라 하거든요. 꺼지기를 <laughs> 손으로 이제 열었다가 다시 또 저녁 되면 손으로 일일이 다 당겨 가지고 덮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못했어요. 많이 못했고 그 시간이 걸리니까 이거는 막 우리는 열고 닫고 하는데 뭐 5분도 안 걸리니까 그래서 양을 많이 할 수 있었는데, 옛날에는 이걸 일일이 손으로 열고 닫고 여는 건 문제가 아닌데 다시 덮는 게 일이더라고요. 거의 덮는데 거의 1시간, 2시간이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양을 많이 못했는데 이제는 이게 자동화 되니까 이게 그 대량으로 대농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번에도 저희도 이제 거의 3단지를 했었는데 이제 다시 추가로 3단지를 더 늘렸어요. 그 배로 늘린 거죠. 그래가지고 6동인데 아직 나락논에 철근을 꽂고 비가 자주 와가지고 나락논이었거든요. 그래서 나락을 벼를 수확하고 꼽는다고 굉장히 늦어졌어요. 지금 철근을 꼽았고 비닐을 씌운 상태에서 이제 로타리를 쳤는데 땅에 안 말라가지고 지금 대기 중이거든요. 그렇게 늦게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세 단지는 지금 준비 과정에 있고, 요 이제 기존에 하던 거는 벌써 지금 순치는 작업을 한다고 며칠 정도로 계속 제가 동영상을 올렸습니다. 지금 이렇게 쭉 위로 올라갔다가 이제 다 열려서 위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옵니다. 이제 저번에 치다가 말았는데, 어제 치다가 말았는데 이렇게 며칠 사이에 굉장히 마디가 많이 쭉쭉 뻗고 있습니다. 굉장히 이게 가늘었던 참외 모종이 이렇게 이제 굵게 굵게 쭉쭉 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이게 탄력을 받았다는 증거거든요. 그래서 또 오늘 아침 다시 참외 순치기에 들어가겠습니다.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